통풍에서는 요산 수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근데 진료실에 있다 보면 두 가지 경우를 겪게 되는데요. 첫 번째, 요산 수치가 높은데도 통풍이 발생하지 않는 경우. 두 번째, 요산 수치가 낮은데도 통풍이 발생하는 경우. 그래서 이제 요산 수치가 높아서 저희 진료실을 많이 찾아오십니다. 난 한 번도 통풍에 걸린 적이 없는데 이거 어떡합니까? 이렇게 물어보시는데요. 일단 요산 수치가 높다고 다 통풍으로 진단이 나거나 통풍 발병을 하는 건 아닙니다. 일부에서는 이제 요산 수치가 높은 분들이 아무래도 통풍 발생 위험이 높지만 먼저 진료실을 찾은 다음 그 본인의 요산 수치를 재확인하시고, 그리고 통풍이 빈번하는 부위들, 발가락이라든지 여러 관절들 상태를 확인한 다음 통풍이 맞다, 그리고 요산 수치가 높아서 문제가 되겠다 그러면 전문의와 상의하셔가지고 요산을 낮춰주는 치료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. 요산 수치가 낮은데도 통풍이 걸립니까? 라고 물어보는데요. 요산 수치라는 거는 그 측정할 당시에 변수들이 많기 때문에 한두 번 측정해서 요산이 낮다고 통풍이 아니라고 하면 안 됩니다. 그래서 여러 차례 요산 수치를 확인하셔야 되고요. 또 전문의가 그 사진이나 초음파 같이 요즘 발달된 검사 방법을 통해 가지고 통풍을 초기에 또 확인해 보는 방법들도 있기 때문에 요산 수치가 낮은데 나는 통풍이 아닐 거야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, 발가락이 갑자기 붓고 아프거나 뭔가 불편감이 계속 생긴다 그러면 전문의와 상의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